안녕하세요. 머리는 프로, 손은 루키인 젠보뉴체입니다. 오늘은 1대장 카트 크로노스 S가 출시되었는데요. 운 좋게 클럽원 중 한 명이 뽑아서 시승 겸 리뷰 완벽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크로노스는 차체가 작아서 라인을 파기가 정말 유리합니다. 특히 앞부분이 짧기 때문에 유턴 구간에서 더욱더 과감하게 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드립감이 유턴을 돌 때 엄청 빠르게 돌더라고요. 드립감이 신기했습니다. 그냥 드리프트를 할 때는 드립감이 무거운데 유턴을 돌 때는 또 엄청 빠르게 돈다는 느낌을 받더라고요. 파라곤이나 몬스터에 비해서는 드립감은 무거운 편이나 유턴 드립은 더 빨리 돌아갑니다. 최고 속도는 파라곤이랑 똑같고 감속은 130대 중반, 몸싸움은 파라곤이랑 동급으로 보여집니다. 또 감속에 비해 차체가 워낙 안정적이어서 타임어택에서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밸런스가 확실히 멀티 1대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. 또 신기한 부분이 있는데 토토기를 할 때 반대쪽을 잡지 않아도 반대키를 잡은 것 마냥 가속도가 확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집니다. 운동장 맵에서도 엄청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저희 젠보클럽 대표 러너 젠보 조커가 이 차를 타고 3트 만에 바로 포레스트 오싹한 공중다리 4위 기록을 찍었는데요. 그런 말 다 했죠. 그럼 젠보 조커의 시승주행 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
Like a Hellcat. Coming like a Hellcat. Like a Hellcat.